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체력을 100% 끌어올릴 건강운동관리사 김윤기,
유성현입니다.
국민 체력 및 건강 증진을 위한 생활 속 건강습관 길들이기 100점 체력으로 100세까지 사는 법, 대국민 체력 증진 프로젝트 국민체력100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가장 젊은 날, 오늘부터 함께합니다. 라이딩을 하다 보시면 체력이나 근육이 저하되는 경험을 누구나 한 번씩 해보셨을 겁니다. 특히 이럴 때일수록 코어 근력 강화 운동이 중요한데요. 코어 근육이 강화되다 보면은 몸통의 안정성이 생겨서 라이딩을 할 때나 일상생활 또는 모든 스포츠 움직임에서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보강운동 코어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대표 동작은 힙 브릿지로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동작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코어 근육을 강화해 주시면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으니 꼭 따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먼저 성현 선생님께서 누워주시고요. 네, 양 무릎을 현재처럼 90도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양 다리의 넓이는 어깨 넓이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의 분들 같은 경우는 손바닥이나 팔꿈치를 땅바닥에 지지해 주시는 것도 가능하지만 중급자 이상 되시는 분들은 꼭 허리에 손을 위치해 주셔서 팔꿈치까지 땅이 떨어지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숨을 들어 마신 다음에 코어에 힘을 준 상태로 호흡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최대한 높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어깨, 허리, 골반, 무릎까지 일자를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내려오실게요. 이제 일어나서 워밍업 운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으로는 이제 앉아서 몸통을 회전시켜 줍니다. 그래서 코어 근육을 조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앉아 주시고요. 앉아주신 상태에서 한 발을 90도 구부린 상태로 몸통의 바깥쪽으로 넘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왼발을 구부렸는데요. 오른손으로 왼발을 막아주신 상태로 왼손은 최대한 몸통 뒤로 가서 몸을 그대로 회전시켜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도 똑같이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을 바꿔서 오른발을 넘겨주시고요. 왼손으로 오른발을 막아주시고 오른손으로 최대한 뒤를 짚어서 몸통을 회전시켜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두 번째 준비 운동 동작은 하늘 자전거입니다. 저희가 라이딩을 하듯이 누우신 상태로 양 다리를 들어서 편하게 고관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하게 누워주신 상태로 양 다리를 90도 정도 들어서 올려줍니다. 발목도 같이 라이딩을 하듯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발목도 처음에는 세워주시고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것으로 두 번째 준비 운동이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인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본 운동 힙 브릿지 동작입니다. 성현쌤은 아까처럼 누워주시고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무릎은 90도, 양 다리는 어깨 넓이 편하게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 초보자분들은 팔꿈치랑 손목을 땅에 닿아도 되지만 중급자 이상 성현쌤 같은 경우는 골반에 손을 올려서 팔꿈치도 땅에서 떼서 어깨로만 몸통을 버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 들여 마시고 코어에 힘 주시고, 자, 숨 내쉬면서 둘, 셋, 후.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엉덩이 땅에 안 닿고 둘, 셋, 후. 두 개. 다시 천천히 내려왔다가 둘, 셋, 후. 호흡 꾹 내쉬면서 엉덩이 꼬여주시고요. 자, 천천히 내렸다가 숨 들여 마시고 둘, 셋, 후. 엉덩이 꽉 조이면서 버텨주시고 둘, 셋, 천천히 내려왔다가 둘, 셋, 후. 내쉬면서 버텨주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는데도 힘 유지하시면서 엉덩이 닿으시면 안 됩니다. 둘, 셋, 후. 7개 했죠? 자, 천천히 내려왔다가 숨 들어 마셨다가 둘, 셋, 후.
네.
내쉬면서 다시 복부 힘 천천히 내려서 버텼다가 둘, 셋, 후. 자, 마지막 천천히 내려와서 숨 들어 마셨다가 둘, 셋, 후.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첫 번째 운동 두 번째 세트는 저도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령은 성현쌤이 숫자 좀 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누워서 좋습니다. 저 준비됐습니다.
네. 준비, 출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좋습니다. 이걸로 첫 번째 본 운동이 마무리됐고요. 두 번째 본 운동, 좀 더 강도를 높여서 외발 브릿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발 브릿지를 진행하실 때는 간단하게 한 다리를 가슴까지 당겨 주신 상태로 양손으로 깍지 껴서 무릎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첫 번째 동작과 마찬가지로 숨을 들어 마시고 복부에 힘을 주신 상태로 최대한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up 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 둘, 셋, 후. 하나, 다시 천천히 내려왔다가 둘, 셋, 후. 둘, 둘, 셋, 후. 셋. 이렇게 한 다리만 고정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몸통이 많이 흔들릴 수 있는데요.
넷,
이게 정상입니다.
다섯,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정상이고요. 후, 한쪽에 엉덩이가 버텨주느냐고 더 많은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여섯, 일곱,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정한 상황에서 몸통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강력한 코어 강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여덟, 아홉,
자, 마지막 후.
열.
좋습니다. 발 바꿔서 반대쪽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 편하게 들어가신 상태로 둘, 셋, 후.
하나,
좋습니다.
둘,
자, 이거는 힙 브릿지, 양발 운동과 다르게 한 발로 진행하다 보니까 햄스트링이나 엉덩이까지 근육이 많이 사용됩니다.
셋, 넷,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셨을 때 엉덩이를 떼서 버틸 수 있는 근력이 거의 부족하실 거예요.
다섯,
지금처럼 엉덩이가 땅에 닿고 천천히 근육에 집중하셔서 동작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일곱,
최대한 버티면서 후.
여덟, 아홉,
후, 코어 힘주시고 엉덩이까지 후.
열.
좋습니다. 선생님 잠깐 쉬고 계시고 두 번째 세트는 저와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좋습니다. 간단하게 호흡을 되새기고 반대발로 바꿔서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좋습니다. 확실히 두 발로 버티시는 거랑 한 발이 버티실 때랑 코어의 압박이 달라지시죠? 이렇게 강도 높은 두 번째 본운동까지 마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본운동, 누워서 다리 교차 들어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편안하게 누워주신 상태에서 양 무릎을 펴고 발목을 당겨주십니다. 이 상태를 유지해 주셔서 하복부 그리고 허벅지에 힘을 주셔서 다리를 살짝 들어주시고요. 이 상태로 교차로 오른발, 왼발 하나, 오른발, 왼발 둘, 이렇게 10개씩 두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예.
좋습니다. 준비 준비되면 시작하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유성현 선생님처럼 여기가 코어가 꽉 조여진 상태로 허리가 절대 뜨지 않도록 꽉 조여진 상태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무릎을 펴주시고 발목을 굽힌 상태로 골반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하복부까지 강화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편하게 내려서 호흡을 편하게 가다듬고 계시면은 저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세트는 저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들어주시고요.
네, 코어 힘 주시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면서 복부에 힘을 줘서 허리를 계속 눌러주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이것으로 세 번째 동작까지 마쳤습니다. 자, 마지막 본운동 네 번째 데드 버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드 버그라는 동작, 죽은 벌레죠. 자, 죽은 벌레처럼 양 무릎을 90도 굽혀주신 상태로 발목을 세워주십니다. 양손은 가지런히 뻗어주시면 되는데, 원래 데드 버그 동작은 다리가 뻗어질 때 반대쪽, X선 반대쪽 팔도 같이 뻗어주는 동작인데, 오늘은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는 상체만 일단 팔은 고정을 해주신 상태로 대신에 손으로 저를 밀어보실까요, 성현쌤? 이렇게 어깨에 힘을 주신 상태로 다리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오른발을 길게 뻗어서 무릎 펴고 버텨주셨다가 후 돌아오시고 왼발 이때 버티시는 동작이 허리를 눌러주시면서 복부의 힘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둘, 이렇게 10개 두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준비되면 바로 시작하실게요.
시작. 하나,
후,
둘,
후 올라오실 때 복부를 조이듯이 조이듯이 올라와 주셔야 되고요.
셋, 넷,
골반이 펴지면서 허리가 뜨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당연하겠죠. 저희 허리보다는 엉덩이가 더 볼륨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코어의 힘을 유지하시면서 허리가 최대한 안 뜨게 땅을 누르고 있도록 유지를 해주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열.
후, 좋습니다. 해주시고요. 잠시 쉬셨다가 두 번째 동작은 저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최대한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일곱, 여덟, 아홉,
코어의 힘을 유지하시면서
열.
좋습니다. 자, 이것으로 준비한 네 가지 본 운동이 끝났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구성한 네 가지 운동을 다 진행하셨는데도 코어 근육이 아직 자극이 안 오신다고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추가로 한 가지 더 준비했습니다. 러시안 트위스트라는 동작인데요. 마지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현쌤 편하게 일어나 주시고요. 정면을 바라보실게요. 자, 이렇게 편하게 앉아주신 상태로 무릎을 90도 굽혀주신 상태로 뒤꿈치로만 체중을 지지하면서 앞꿈치를 세워주십니다. 이때 상체의 각도는 60도에서 45도 정도 살짝 뒤로 지지를 해주시고 양손을 배 앞에 모아서 공을 잡고 있다는 생각으로 오른쪽, 왼쪽 몸을 비틀면서 코어를 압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팔꿈치는 꼭 몸통에 붙어서 공을 잡고 있다는 느낌으로 몸을 옆으로 회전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강도가 부족하다 하시던 분들은 캐틀벨 같은 거를 들고 해주시면 더욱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10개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선생님 준비되면 시작하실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지금 성현쌤을 보면은 상체나 하체가 완전히 고정이 되어 계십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회전하는 코어 근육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덟,
항상 하실 때는 호흡을 참지 말고 호흡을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는 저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시작. 하나, 둘,
호흡을 편하게 해주시면서 몸통을 최대한 쥐어짜 주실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이걸로 준비한 4가지 운동과 추가적인 한 가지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이걸로 코어 근육이 많이 강화된 걸 느껴지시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쿨 다운 마무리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운동 첫 번째 동작은 누워서 골반 돌려주기 스트레칭입니다. 자, 편안하게 누워주신 상태로 무릎을 90도 정도 구부려 주시고요. 자, 이 상태로 10초씩 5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반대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걸로 마무리 운동 첫 번째 누워서 골반 돌려주기 진행했고요. 자, 정말 마지막 운동, 마지막 스트레칭 코브라 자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엎드린 상태로 골반이 땅에 닿도록, 그리고 가슴을 쫙 펴주시면서 시선을 45도 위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스트레칭이 아직 덜 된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가슴 쪽으로 내려주시고요. 허리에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어깨보다 좀 더 앞쪽에 손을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숨 들이마시고 둘, 셋, 후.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숨 들이마시고 둘, 셋, 후. 편안하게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세 번째 둘, 셋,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일어나실게요. 자, 이것으로 보강운동 코어편 운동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도 운동하고 나니까 서 있을 때도 복부에 힘이 쫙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예.
<laughs> 좋습니다. 자, 이렇게 코어 운동할 때 주의사항은 허리가 구부려졌다 펴졌다를 반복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허리에 힘을 주셔서 힙 브릿지 자세에서도 일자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데드 버그 동작에서도 다리가 펴지실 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항상 코어에 힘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행복지수 100, 건강지수 100으로 가는 지름길, 자전거 인구 1,500만 시대에 건강하고 안전한 자전거를 위해 국민체력100이 오늘도 함께 달립니다.